안녕하세요. 교육건축 대표 김씨입니다. 음, 어, 앞에 영상에서 제가 그 좋은 집이란 어, 과연 어떤 집인가? 그 다음에 우리 교육건축 시장이 가지고 있는 좀 문제점, 음, 그리고 그 문제점의 출발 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어, 사실 오늘 제가 교, 어, 건축 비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왜 이제 좋은 집에 대해서 건축 시장의 모순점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렸냐면, 과연 우리는 집을 잘 짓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어, 또는 이렇게 집을 지어도 괜찮은가에 대한 어, 반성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그러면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는가에 대한 음, 문제 해결의 어떤 그 노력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한 거죠. 어, 그래서 오늘 그 교육건축의 건축 비용과 어, 또 그 건축 비용의 항목들을 어, 공개하려고 하는 겁니다. 뭐 대단한, 대단히 뭐 비밀스러운 걸 공개하는 건 아니지만 그 항목들을 공개하면서 어, 왜 그렇게 그 항목들이 이제 비율들이 책정이 되고 그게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서 어, 건축주에게 알맞은 집, 좋은 집이 만들어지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건축 시장의 모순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교육건축의 건축 비용을 공개하는 겁니다. 음, 교육건축의 건축 비용은 어, 인건비 이제 항목이요. 자재비, 관리비, 공과잡비, 도급비, 이윤으로 나눕니다. 어, 여기서 인건비가 한 이십오 퍼센트 차지하고 자재비 이십 퍼센트, 관리비 십 퍼센트, 공과잡비 오 퍼센트, 도급비 이십오 퍼센트, 이윤 십오 퍼센트로 나누고요. 이거를 이제 다 합했을 때, 어, 건축 비용이, 어, 이천이십일 년 삼월 기준으로, 현재 기준으로, 어, 저희 회사는 기본형이 삼십 평 기본형이 사백삼십 정도를 받고 있습니다. 음, 사실은 이 사백삼십이 그 어떻게 결정이 되고 이게 과연 합리적인 금액인가가 중요한 거거든요. 어, 제가 건축주님들은 건축을 이제 사실은 뭐 난생 처음 하시니까 무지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사실 그래서 사백삼십이 나오는 기준, 지금 현재 기준으로요. 좀 아시면 어, 뭐, 뭐 저희 회사가 꼭 기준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상당히 뭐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조금이나마 이런 그 기준점을 제시하는 게 어, 다른 회사하고 이렇게 비교했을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지점들도 이제 많으니까 복합적으로 좀 사고하시기를 좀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인건비와 이윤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음, 먼저 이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뭐 교육, 교육건축이 뭐 이윤 가져가는 거 뭐 나는 뭐 별로 관심이 없다 하실 분도 있지만, 사실은 이윤이 어, 시공관리, 뭐 준공관리, 뭐 사후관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윤이 어떻게 쓰이는가를 아실 필요가 있으세요. 어, 견적을 이렇게 보여드리죠. 그러면 건축주님들이 그 견적을 보면서 꼭 손대려고 하는 부분이 이윤이시더라고요. 어, 자재비나 뭐 인건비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하셔요. 대개는 그러셔요. 왜냐하면 어, 자재비하고 인건비를 낮추면 어, 시공이 부실해지겠죠. 다시 말해서 이제 집 자체가 이제 안 좋아지겠죠. 이걸 아시니까 이윤을 낮추시려고 하셔요. 그런데 말이죠. 그런데 말이죠. 제가 지금 그 교육건축의 이윤의 그 항목들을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는데, 그거 이전에 그 건축주님들이 좀 이윤을 낮춰주면 계약을 하시겠다고 말씀드려요. 저도 계약을 하고 싶지요. 그런데 그 유혹에 사실은 이제 최근에는 이제 어 이제 안 빠질 자신이 있고, 어 전에는 이제 하, 유혹에 시달리다가 약간은 깎아드리기로 했는데, 이게 아, 그, 어, 유혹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어요. 어, 그 유혹이 뭐나, 뭐냐면, 그냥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계약을 했습니다. 이건 다른 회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근데 이윤을 낮췄어요. 그러면 그 이윤을, 낮춘 이윤을 어디서 뽑아낼까요? 집을 지으면서. 자재비하고 인건비, 공정을 줄이거나 그런 데 아닐까요? 그런 어떤 유혹에서 우리가 시공사가 자유로워질까요? 결국에는 무슨 말이냐면 건축주님의 손해로 돌아간다고요. 왜? 건축주님은 모르시니까요.
막상 계약하고 나면 싸게 계약했다고 생각하시지만, 어, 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냉장고, 뭐 우리 뭐 삼성 대리점 가가지고 백만, 아, 백만 원짜리, 예, 백만 원짜리 샀다고 치면요. 근데 이제 영업사원의 재량으로 어떤 뭐 그런 게 있겠죠. 뭐 십만 원 디씨가 됐어요. 그러면 영업사원이 <laughs> 십만 원 디씨 된 걸 손해봤다고 생각을 해서 저기 뭐야 냉장고에 있는 부품을 빼가지고 어디 갑니까? 예, 그렇게 못하죠. 냉장고에 사양도 있고, 예, 그 당연히 그 이제 계약할 때 그 냉장고가 어떤 냉장고인지 다 알고 계약을 하시고 돈을 지불하셨을 거니까요. 그런데 주택은 건축주들께서 잘 모르시니까, 아니 인건비를 줄였는지 자재를 좀 싼 거를 썼는지, 예, 하나하나 다 살펴보고, 예, 확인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죠. 공정을 조금 줄였는지. 그러니까 그, 그걸 알게 되면 마찰도 심해지겠지만, 어쨌든 결국에는 그런 유혹에서 누구든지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건축주들께서 이윤을, 어, 이렇게 깎는 거는 사실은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어, 그러면, 그럼 교육건축의 이윤은 어, 네가 다 가져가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음, 저희 회사인 경우에는 세금도 내고요, 사 대 보험의 일부를 내고요, 각종 보험도 처리해서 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뭐 사후관리비, 직원들 뭐 복지, 뭐 사무실 유지비 이런 건 다 이윤에서 써요. 거기다가 이제 그 저희가 차량이 네 대가 있고 공구차가 또 있거든요. 그 뭐 수천만 원 되는데 공구만 해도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뭐 사용하고 나면 이제 수리비 같은 게 들죠. 뭐 상당히 뭐 몇만 원에서 뭐 몇백만 원까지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빼면 음 한 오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이제 이윤에서 이제 떼게 되는데, 거기서 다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낮춰버리면 어 회사 경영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통계를 딱 보고, 아, 이건 안 된다, 어 해서 그렇게 했더니 사실은 지금 관리가 더 잘 돼요. 예. 어, 어, 이 점 건축주들께서도 한번 깊이 한번 고민을 해 보십시오. 이윤을 깎는다고 해서 건축주에게 이득이 되느냐? 어, 결과적으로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 어, 뭐, 요 정도만 얘기할까요? 이윤에 대해서는요. 어, 그 다음에, 음, 인건비. 제가 인건비 가지고는 장난치지 마라. 어, 이게 회사의 모토이기도 합니다. 뭐 숨겨진 모토이긴 한데, 어, 우리 건축시장에 대한 거를 또 언급을 해야 되겠네요. 음, 실제로는, 어, 많은, 정말 적지 않은 시공사나 시공자가 인건비를 깎거나 약속한 인건비를요, 깎거나 주지 않거나 지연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집이요. 예. 당연히 이제 부실해지겠죠. 또 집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어, 아무도 모릅니다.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 노동자가 제대로 대우를 받지 못했을 때 그 집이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아니 insulation 설-, 설치하다가 담배 봉투를 던져 놓을지 뭐 오줌을 쌀지. <laughs> 아니, 어, 아니, 어, 그 제가 한옥을 한 사 년 지었는데 이제, 이제 좀 기억이 나네요. 어. 아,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집이 올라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laughs> 제가 이제 노동자였을 때 이제 아는 형님이 어 이제 오야지가 마음에 안 든다고 <laughs> 오줌을 거기다 이렇게 막 싸놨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어, 아, 찌릉내가 너무 많이 나서 뭐 이거는 그냥 에피소드인데, 음, 노동자들에게, 노동자들에게 제대로 대우하지 않으면 집은 잘 올라갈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점, 그, 이제, 건축주들께서 시공사를 잘 만나면 임금을 잘 주는 데를 만나시면 좋고요. 그렇지 않으면 사실 아까 그러와, 그와 같은 에피소드들 겪으실 수도 있어요. 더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음, 시공관리가 결국엔 잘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그럼 나중에 준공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사후 관리 거리가 생기고요. 그 비용은 건축주님들에게 또 돌아갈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어, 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뭐 인건비를 잘 지급하는 회사, 그거는 뭐 그, 그 시공사를 신뢰할 수 있는 회사여야 되겠지만 그 시, 그런 시공사를 찾을 수 있으시면 좋겠고요. 그 정도밖에 말씀드릴 게 없-, 없어요. 다만 저희들은 이제 저희들의 공정이나 이제, 이제 뭐 그, 그 이제 뭐야, 그 노동자들의 어떤 이런 뭐 먹는 것, 자는 것 해줄 수 있는 게 거기 그런 것에 대해서 이제 불편함을 안 느끼게 하고, 어, 어, 저희 목수들은 이제 한 채 지을 때 대략 한 달에서 두 달 사이 있기 때문에 막 주급으로 주거든요. 그래서 정말 안 밀리게끔 탁탁탁 줘요. 어, 이것도 뭐 제 노하우긴 하지만 인건비 항목은 좀 따로 떼놓고 그것만 딱 관리를 해요. 그래서 인건비로만 지급을 전 시키거든요. 그리고 일단 이게 목수들은 이제 주급을 주는 이유가 아까 한두 달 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 지속적으로 일을 하니까요. 뭐 타일이라든지 뭐 미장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그 하루나 이틀 뭐 삼 일 하고 가시잖아요. 그러면 그때 딱 드려요. 어, 그거를 항목화하니까 그런 어떤 그 이제 어 그런 뭐죠? 뭐 유혹에서도 좀 벗어나는 것 같고, 어, 또 그걸 지키다 보니까 어, 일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해주셔요. 어, 그리고 제가 못 보는 것들, 시공 과정 속에서 제가 못 보는 것, 관리자가 못 보는 것들도 귀뜸을 해주셔요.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인건비를 자, 인건비가 잘 지급되고 제대로 지급되면은 결국엔 집이 좋아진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건 다 시공 관리를 잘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거고요. 안타깝게도 음, 어, 시공 관리가 잘 안 되는 곳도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여기서 우리 예, 뭐 건축주나 그 다음에 시공사나 예, 이런 이런 분들이 어, 좋은 집 짓기 위해서 또 그 이렇게 어, 비용도 깎지 않고요. 비용도 제대로 주고 시공사에게, 시공사도 인건비를 제대로 주고 이런 이런 네, 집 짓기가 저는 좋은 집 짓기라고 생각하고, 또 그런 것이 일반화됐으면 참 좋겠어요. 일반화가 안 되다 보니까 불신이 자꾸 생기고 문제가 자꾸 생기는데, 어, 어쨌든 이윤과 인건비는 예, 관계가 되겠고요. 건축주께서 이윤을 깎으시면 인건비가 예, 당연히 인건비에 손을 댈 수밖에 없는 유혹에 시공사들은 빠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드리면 사백삼십이라는 그 기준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윤에서 이렇게 쓰고 인건비에서 이렇게 쓰고 자재비 아까 뭐 도급비를 썼을 때 제가 봤을 땐 참 적당한 금액이라고 판단을 해서 쓰는 거니까 요게 예비 건축주님들한테 좀 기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다른 건, 다른 시공사하고 비교해 봤을 때 어, 이게 왜 비싸지? 왜 좀 싸지? 뭐 이런 것들을 비교할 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어, 다음에는 이제 자재비라든지 공과잡비라든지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굉장히 중요한 사항인데 아마 요 다음 다음 영상 때 그거를 이제 관리 체계와 관리비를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관리 체계로 저희가 지금 이제 육 년, 이제 칠 년째 접어들면서 관리했을 때 어떤 성과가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꾸 제가 뜸 들이는 것 같은데 순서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